우리는 머포를 간다.
Let's land here.
다른 데 갈까?
<laughs>
여기 온다. 아, 스핵 있다. 아,
스핵도 있어?
스핵도 있어. 얘 핵이야. 그냥 게임 나가는 게 빠를 듯.
Getting shot at. Being aimed at.
나를 어떻게 알았어?
핵이라니까? 옆으로 간다, 뒤로 간다, 뒤로 간다, 바로 올라갔어.
<laughs> 뭐야?
말했잖아, 스피드 핵이라고.
Well, let's just say a little birdie told me all about you.
와우. 나 이거 한번 관전해볼래, 스핵. 나 스핵은 처음 만나.
저거 보내줘.
저거 디스코드 저거 누르면 돼, 내 거. 연결돼 있어. 오, 진짜 빠르다. <laughs> 이게 스핵이라고요?
<laughs>
아니, 이거. 아, 졸라 웃기네. 이게 사람 가는 속도야, 이게?
간다. 개새끼.
와, 에임핵도 쓰고, USP 쓰고,
없어.
안 나오고 그냥 쏴버리고, 스핏파이어로 그냥 쏴버리네. 와, 개신기해. 왜 걸어다니냐? <laughs> 왜 걸어다녀? 오, 쓴다, 쓴다.
<laughs>
<laughs> 개빨라. 와,
Shooter, move.
미쳤다. 이렇게 게임하고 싶을까?
아, 무슨 재미로 게임 한다.
어, 또 사람 만났어. 어, 누웠다!
어, 죽었어?
누웠는데도 빨리 가.
오. <laughs>
야, 어디 가냐?
와, 대단하다. 이렇게 돌아서 저 친구한테 가는 거야? 저 친구도 핵 아니야?
You're being aimed at. Making contact with enemy.
이쪽으로 오라고 시도하는 거야? 같이 하는 애는 아닌가 봐.
Round two. Beginning ring countdown.
이걸 살려준다고?
Attention. Inbound.
아, 딱 뺐네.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 와, 나 진짜 처음 만나, 스핵. 어, 누웠다. 쟤도 핵 아니야? 이렇게 빠른데, 이렇게 잘 맞춰?
걔도 핵이야? 걔도 핵인가 보네.
또 살려달라고 왔어.
핵밖에 없어.
아, 스핵 이렇게 지나요. 또 싸우러 간다. 어, 이제 윙만 쓰나? 아니네, 스피파이어 쓰.
You're in view of the enemy.
잡았다, 잡았다.
잡았어? 대단하다, 대단해.
이제 세 팀 남았는데. 아, 미친. 속도 몇이냐, 이거. <laughs> 존나 빠르다. 적 찾으러 가나 보다.
와, 좀
어, 살았어.
이런 는 대체 무슨 재미로 게임을 하는 거지?
신출귀몰. 살린다.
뭔 재미로 게임을 하는 거야 대체?
어, 회생아.
이해를 할 수가 없.
와, 미친. 같이 하는 애는 양심이 있냐?
그러니까
아니, 스핵인 걸 그냥 핵이면 뭐 모를 수도 있지만 스핵은 이거 다 티나는데.
같이 하는데 무슨 재미로 게임하지?
미쳤네.
그래서 쟤는 나갔나 보네.
같이 하는 애?
링디디디 쟤는 나갔네.